안녕하세요. 대륙의 여자 아이맘이레입니다. 네, 오늘도 어, 오 년 후 나에게라는 다이어리의 질문을 가지고 찾아왔는데요. 오월 이십일자 음, 질문이 사랑을 위해 저지른 가장 정신 나간 짓은? 어, 사랑을 위해 다니까 좀 저는 어, 사랑을 위해서 너무 그렇게 빠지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살짝 어, 사랑이라지만 약간 이성적인 거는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음, 제가 정신 나가게 된 거는 어, 사실은 그때 제가 미성년자죠. 학교 다닐 때니까. 음, 그때 이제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제 사고가, 사고가 난 거예요. 사고가 난 경찰까지 출동을 했어요. 출동을 했는데 제한테도 학생이니까 돈이 얼마나 가겠어요, 있겠어요. 그래 제한테도 없는 돈을 주위에 제 돈까지 막 빌려가면서 이제 사고를 막아줬던 그 기억이 있어요. 지금, 어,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거에 이제 어른들, 네, 어, 정확하게 그 내용을 까발키지는 못해요. 이제 <laughs> 혹시라도 주위 아는 사람들을 있기 때문에 볼 수, 알, 알 수, 알아차릴 수가 있어서 어, 그런 느낌? 어, 살, 느낌을 얘기하면 음, 남편이 바람나서 사고 쳤는데 어, 그 사고에, 그 사고에 이제 뒷수습을 하는 느낌? 약간 그런, 그런 기분이었습니다. <laughs> 근데 그때 당시는 어, 그것도 몰랐어요. 그냥, 어, 그냥 사고 났으니까 막 급한 마음에 해결해주고, 그것도 아마 콩깍지가 쓰이니까 잘 안 보였던 것 같아요. 그 지금 생각했으면, 야, 그런 사람을 왜 좋아했을까라는, 어, <laughs> 그것도 있는데 아마, 어, 이루어지지 못해서 조금 더 이제 <laughs> 기억에 남는 그런 추억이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여러분들은 사랑을 위해서, 어, 어떤 짓까지 해봤나요? <laughs> 이것도 지나가면 추억이, 추억이지만, 음, 좋은 추억일 수도 있고 나쁜 추억일 수도 있겠지만 그것도 하나 내가, 어, 살아감에 있어서, 어, 그런 것도 있어야 또 인생 살맛이라고 <laughs> 하지 않을까요? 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순간이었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. <laughs> 안녕.